방생하고 놔줘 버리고 그냥 오는 게 아니죠. 방생하고 요래합니다. 그죠? 아, 요게 끝이죠, 이제. 아, 근데 돌아오면서는 이제 막 닐리리야 하는 거죠. 에? 우리가 방생을 가든, 절에 와서 우리가 여기 이제 법문을 듣던 전부 다 기도 공부입니다. 기도 공부인데 방생을 우리가 이제 바르게 오늘 방생 하나 풀자고 그러면 요렇게가 간단하게나마 방생이라는 것은 풀어주는 거죠. 가다놨던 걸 풀어준다. 묶인 거를 풀어준다. 자유를 준다 이 말이죠. 구속하던 거를 자유를 얻게 한다. 이런 것들이 생명을 이제 묶여가 있으면 생명이 중지돼 갖고 있는 건데 이걸 구해준다 이 말이거든요. 요 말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신앙 그 이게 종교에서 방생을 하는 것이 고기를 이렇게 놔준다. 요렇게 하죠. 고기는 잡수십시오. 그거 놔주지 말고 잡수라는 거죠. 미꾸라지를 놔준다. 미꾸라지 가을에 요새 먹으면 보신대요. 문제는 이 미꾸라지를 네가 보신을 해갖고 몸을 좋게 하기 위해서 먹었다면 네가 하는 일이 아주 뜻있는 일을 하고 더 지적인 일을 해라. 미꾸라지보다 더 지적인 일을 해라는 겁니다. 에? 인간은 그래서 잡식성의 동물로 만들어둔 거예요. 에? 뭐든지 섭취를 해서 네 에너지를 만들어서 이 자연에서 이렇게 희생함 속에서 있었던 이 에너지를 더 거룩하게 이 지금 세상을 더 발전시키고 더 지적으로 만들어내고 이런 거를 이바지하라고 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안에 무수한 공부를 여는 거예요. 너 이 육신, 이 동물의 육신을 뒤집어 쓰고 이 지금 살게끔 한 우리 원소 인기가 여기 엄청난 그 안에서 공부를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라는 사실이죠. 이런 것이고. 그래서 고기를 이렇게 놔주는 것은 너희들을 비유법을 써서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가리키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이건 방편이죠.
고기를 이렇게 놔주는 건 방편이에요. 이러함으로써 얼마나 저 물고기가 자유로워 하겠느냐라는 걸 깨우치라고 지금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럼 이 고기를 이래 놔줌으로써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놔줌으로써 거기에서 법문 한 자락이 너희들 이 고기를 놔줬다고 고기가 저거 살 것 같으냐? 또 다른 놈한테 지 미킨다. 하나, 너희들이 이걸 놔주면서 자유롭게 지금 이게 가면 잘 살 거라는 생각을 하는 것은 착한 마음 아니더냐. 여기서 너희들도 묶이고 구속되면은 저 고기와 다를 바가 없느니라. 이런 걸 가리키는 데에 공부로서의 방편으로 쓴다면 훌륭한 일입니다. 하지만 고기를 놔줬으니까 너는 죄가 없어졌다. 아주 미련한 무식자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 무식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되지만 지금 유식사회예요. 지식사회다 이 말이죠. 요럴 때 그런 짓을 자꾸 하면 무식한 놈들이 사는 나라가 돼요. 응? 요런 이제 원리들을 우리가 알아가지고 이제는 그런 방편을 쓰는 거는 간두고, 방편을 1, 2년 써봤나요? 1, 20년 써봤나요? 수천 년을 방편을 써봤으면 거기에서 본이 나와가지고 요 위에서 공부하는 사람으로 돌려놔야지. 아직까지 물고기 들고 가고 불안해. 이거는 무식을 극도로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우리 스님들이 무식하다 이 말이죠. 무식하다니까 다 무식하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 분야에 너무 무식하다. 요 말입니다. 또 무식하다 했다고 내한테 또 공격할라. 그 분야에 너무 무식한 게 맞습니다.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해갖고 온 국민이 그것이 맞다라고 인정을 하면 이거는 같이 가야죠. 요런 것들이지. 이게 인자는 물고기 놔주러 다닐 게 아니고 인자 우리 지식사회니까 방생이란 무엇인가를 가르쳐라. 법당에서 법문으로 가르쳐도 이해가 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방생을 이제 앞으로는 무엇을 방생을 하느냐? 물고기 방생이 아니고 인간 방생하라. 영혼방생하라. 요런 것들로 지금 돌아가야 될 때입니다. 법으로 간다 이 말이죠. 응? 방편을 쓸 때가 아니고, 응. 그러면 인간이 어떻게 하면 방생이 되느냐? 그럼 우리는 지금 자유로운데 무슨 방생입니까? 우리는 뭐 가다 놓은 것도 아닌데 그럼 깜빵에 가다 놓은 걸 풀어주면 방생입니까? 그게 아니고 네 개념이 묶인 거로.
인간이 너의 개념이 어디서 성장치 못하면 이것이 묶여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20대가 20대 생각을 하면은 이거는 묶여 있는 게 아니에요. 30대가 20대의 생각에 묶여 있다면 이거는 지금 묶여 있는, 갇혔다 이 말입니다. 이걸 그래서 법으로 이걸 가르치고 일깨워줘서 풀어주는 거죠. 이런 방생이 됩니다. 이걸 풀어주라는 거죠. 풀어주고 그 다음에 30대가 됐는데 이제 30대가 생각해야 될 이런 생각을 하고 그 삶을 잘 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안 생겨. 40대가 됐는데 30대에 머물러 갖고 못 올라간다. 이 뭐 40대가 됐는데 20대에서 못 올라간다. 이건 더한 거고 이건. 요래서 맥히고 힘들어지고 네 인생을 못 사니 묶이는 겁니다. 이걸 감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저쪽에 깜빵에 가다 놨다고 그 재수 없는 놈들만 들어갔다고 그게 감옥이 아니고 네가 스스로 묶이는 게 인간이에요. 우리는 50대가 됐으면 50대의 생각을 해야 되고 50대가 해야 될 일을 지금 하면은 너희들은 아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50대가 됐는데 우리가 생각은 30대에 머물러가 있는 거죠. 이러면 너는 깝깝에 미치고 힘들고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50대가 되면은 자연에서 50대가 할 일을 내한테 주는 거죠. 근데 이걸 처리를 못 하니까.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걸 처리를 해야지 내가 지금 살아나가는데 빛이 나고 아주 존경을 받고 기름지고 요래 되는 거죠. 근데 내가 지금 아직까지 30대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나이는 요렇게 위에 올라갔는데 이런 마인드가 안 되고 밑에 마인드로 있는 거예요. 여기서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생이라는 용어, 말은 나와서도 그 말대로 풀어가 물고기 들고 가고 풀어주는 게 방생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주 무식한 생각이다 이 말이죠. 이건 비유를 한 거예요. 비유. 비유에 묶여갖고 온 국민을 데리고 가고 저 바닷가에 갖고 저거 놔줘라. 이거 놔주면 가들 요쪽에 밖에 있다가 안에 들어가면 죽어요. 잘 삶아 먹으라니까. 요 밖에 나와갖고 오래 있던 거는 안에 들어가면 지금 죽습니다. 저게. 물고기가 그걸 놔준다고 지금 뭐 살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물고기도 이렇게 잡아가지고요. 이렇게 탁, 이 낚시로 탁 올리죠. 요 탁 따니까 피 나오죠. 피 나온 거는 들어가면 죽습니다.
피 나온 건 다시 이으면은 죽어서 다른 놈의 저 뭐 가재가 뜯어먹는 그 밥이 되고 뭐가 되고 하는 거지. 요거는 살지 못해요. 그걸 모르고 살 줄 알고 이어주는 건 인간의 네 생각이야. 무식한 생각. 여기서 비롯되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갖고 밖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네가 뭐 이런 것도 잡아먹고 이렇게 사는 이게서 2박 3일 일주일만 딱 밖에 나가고 이거 생활을 못하고 다시 들어가면 너는 들어가서 아무 짓도 못하고 죽어야 돼요.